안녕하세요. 재즐보프입니다. 파이썬 사용자라면 꼭 알아야 하는 f-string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파이썬에서 문자열을 합칠 때 더하기를 사용해서 합쳤는데요. 저도 그렇고 저희 개발자들에게도 원하는 문자열을 합치는 매우 간단한 파이썬 문법이 있습니다. 파이썬 3.6 업데이트부터는 파이썬의 f-string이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업데이트 되었는데, 이게 그동안 플러스를 사용할 때보다 오류율도 적고 사용하기에도 매우 간편해서 항상 사용하게 됐습니다. 아직 모르셨다면 이번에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우리는 파이썬에 문자를 더해주기 위해 이런 형태를 쓰곤 했습니다. 첫 번째, 더하기 키워드, 두 번째, 퍼센트 서식, 세 번째, str format 함수. 이렇게 그동안 사용해오던 문법들은 각 단어가 어느 부분에 전달되는지, 어떤 기호를 빼고 읽어야 하는지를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하지만 f-string은 매우 직관적이고 가독성이 뛰어납니다. f-string 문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치 대충 보면 person 1은 person 2를 좋아한대요와 같이 읽히는데요. 바로 위를 보면 일반 글을 읽듯이 대명사처럼 누구를 뜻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앞에 다른 예제들처럼 각각 어디에서 어떤 문자를 잘라내고 어디에 내용이 들어가는지 이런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앞에 f라는 문자만 붙여주면 끝나게 됩니다. 변수의 연산이 필요한 경우에는 문자 안에서 코드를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속도는 어떨까요? 보통 더 좋고 편한 기능은 더 코드가 복잡하고 연산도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f-string은 기존의 다른 표현식과 큰 차이가 없는 속도를 자랑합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거의 비슷한 시간을 보여줍니다. 실행할 때마다 약간의 오차는 있으나 이 결과에서는 f-string이 96.4 마이크로초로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f-string에는 사실 재미난 특징들이 더 많지만 여기까지만 활용해도 정말 깔끔하게 다시 태어난 코드를 만날 수 있습니다. 파이썬을 자주 사용하는데 이 문법을 처음 본다면 꼭 사용해보세요. 앞에 f를 붙이고 변수를 넣을 위치에 중괄호, 그 안에 변수를 넣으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즐보프였습니다.